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슈모익 대비. 자, 우리는 슈모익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슈모익 준비 이렇게 합시다. 일단은 캐릭터를 정해야겠죠. 슈모익 캐릭터를 정합니다. 캐릭터를 정해야겠죠. 첫 번째 1번 정하고, 두 번째가 있어. 캐릭터 정했으면은 일단은 원정대에 캐릭터가 생성돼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이제 기존 원정대에 있는 캐릭을 할 건지 아니면 신규 캐릭을 할 건지. 신규 캐릭으로 하는 거는 뭐 신캐릭이 아니고 내가 이제 안 해봤던 캐릭을 할 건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안 해봤던 캐릭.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슈모익도 여러 번 이제 경험을 했단 말이죠. 지금 로아를 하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파편을 수급하는 목적이에요. 수급하는 게 목적. 그래야 이제 슈모익을 받았을 때 슈모익에서 지원을 받아도 어느 정도의 파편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의 재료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요거 때문에 일단은 슈모익 대비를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신규 캐릭이라고 하면은 남들이 하는 거 봤을 때 남들이 하는 것만 보고 결정하지 말아라. 내가 플레이를 해보고 직접 플레이를 해보고 나서 결정을 해라. 왜냐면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핵심이야. 이게 가장 중요. 이거 4번이 진짜 가장 중요한 거야. 가장 중요. 4번이 이게 가장 중요해요. 만약에 기존에 갖고 있던 캐릭을 하는 거 아니고 내가 이제 다른 캐릭을 이제 선정을 해서 하려면은 이제 점핑권도 주고 슈모익도 주니까 나는 그냥 점핑권 받아서 그냥 바로 해서 먹여서 해봐야지 라고 하지 마시고, 뭐 골드나 뭐 과금이 조금 들어가더라도 저는 이제 캐릭터를 직접 만들어 봐서 플레이를 뭐 카던이던 가디언 토벌이던 아니면 거기에서 갈 수 있는 레이드를 꼭 가보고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해야 버려지지가 않아요, 나중에. 그래서 1540 캐릭을 만드셔서 직접 플레이를 직접 레이드, 카던, 가토, 뭐 레이드까지 나아가서는 경험을 해보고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안 하고 했다가 저도 버려진 캐릭이 한두 개가 아니라니까요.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 얘기를 오늘 여러 번 하는데, 제가 이제 저는 디트랑 워로드를 이제 그런 방식으로 경험을 하다가 원정대 구성을 디트랑 워로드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여러 캐릭을 해봤단 말이에요. 여기 창술사, 버서커, 뭐 슬랩, 브레이커, 소울이터 이런 것들이 다 그 슈모익에 대한 슈모익으로 키웠던 그런 애들이에요.
창술사는 카멘로드가 나와서 어쨌든 이제 카멘로드도 슈모익이랑 비슷한 이벤트잖아요. 그래서 찍먹해보려고 키웠다가 버려지고, 슬레이어도 뭐냐 신캐릭 나왔다고 해서 슈샤이어니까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키우다가 안 맞아서 버려졌고, 소울이터도 얘도 신캐릭이어서 한번 해보겠다 해갖고 바로 괜히 슈모익 적용했다가 날려먹고, 이런 캐릭들이 저도 로아를 하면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아까워. 저 같은 사람이면은 그나마 좀 괜찮았어. 왜냐면 저는 얘네들을 키울 때 키우기 전에 이미 식스맨이 완성이 돼 있었어요. 저는 저것들 소울, 뭐 창술, 저 뭐냐 브레이커, 뭐 이런 거 슬레이어 이런 거 키우기 전에 이미 식스맨이 완성이 돼 있었어. 완성이 돼 있었어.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식스맨 구성이 안 돼 있는데 괜히 안 해본 캐릭 남들이 재밌게 하니까 좋다고 재밌다고 하니까 했다가 본인한테 안 맞으면은 그냥 버려지는 거야. 이게 제일 아까워. 식스맨을 구성하는 단계에서 지금 이벤트로 주는 게 엄청나게 좋은 진짜 기회인 건데 괜히 식스맨에 넣으려고 키웠다가 안 맞아서 나중에 와서 그러신 분도 있어. 슈모익 기간에 항상 오시는 분 있어. 슈모익을 먹였는데 이거 바꿀 수 있나요? 아니면은 슈모익을 먹였는데 새로 캐릭을 키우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꼭 와요. 이거 무조건 와. 근데 이번 슈모익에도 무조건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저번 슈모익 때도 제가 저의 창술사를 예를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린 분은 아마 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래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야. 너무 좋은 식스맨을 구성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이게 슈모익이나 이제 로드류 이벤트가. 근데 버려지는 캐릭이 절대 안 됐으면 좋겠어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슈모익을 준비하시려면은 저거 캐릭터를 이미 정하시고, 그 다음에 기존에 원정대에 있던 캐릭이면 상관없어. 근데 신규 캐릭이면은 제발 무조건 캐릭터를 좀 투자를 하더라도 만들어서 파편도 모아둘 겸 플레이를 해봐라. 그리고 나서 그 레벨대에서 조금이라도 스킬을 써보고 레이드도 가서 한번 때려보고 나한테 맞는 캐릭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슈모익을 먹일지를 결정을 해라. 이게 일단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워로드 하려다가 너무 어려워서 도화가로 바꿈. 그렇다니까요. 진짜 저 로아 웨이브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로드를 하려고 했다가 이제 백점프라던가 약간 이제 특수 포지션이잖아요, 워로드가. 그래서 이제 도화가로 바꾸셨다고 하니까 잘 변경을 하신 거지. 정하고 난 후에는 일숙만 해주면 될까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슈모익 캐릭을 정하셨으면은, 슈모익 캐릭을 정했으면 1540에서 파편 수급하는 걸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클리어 메달이 있으면 좋아요. 클리어 메달. 클리어 메달로 클리어 메달로 이제 싱글 모드 교환, 싱글 교환 상인한테 가서 그 책이랑 야금술, 재봉술, 각종 재료 이런 것들을 다 바꿔 먹으시면 돼요. 그런 거 모아두시다가 한 번에 슈모익 다 터시면 돼. 각종 재료 모았다가 슈모익 때 쓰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이제 카던 가토, 또 그리고 레이드도 가보면 좋은데 레이드는 어쨌든 한 주에 한 번 가면 끝이잖아. 그러니까 가토를 계속 가봐요. 가디언 토벌을. 저는 신규 캐릭 하면은 신규 캐릭하고 그 스킬 익숙해지려면 가디언 토벌을 계속 가세요. 가토를 적극적으로 이용. 그리고 1540이면 하누마탄 가잖아. 하누마탄은 또 이제 맞으면은 또 스택이 까이잖아. 그러면은 더 이제 숙련도 쌓기가 더 좋아요. 하누마탄이. 어떻게 보면 그냥 원숭이 같은데 걔가 어느 정도 딜을 뽑으려면 이제 빨간 눈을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그거 눈 만든다고 짤패도 약간 이제 그 캐릭터로 피해 보면서 그 캐릭터의 이동기나 그런 것들을 활용하면서 스킬을 익숙해지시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가디언 토벌이야. 하누마탄이. 지금 이제 하누마탄이 이제 약간 이제 밀려난 가디언 토벌이지만은 연습하기에는 진짜 짱이야. 그래서 가디언 토벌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미리 더 준비하시는 분은 1580까지도 지금 찍을 생각을 하고 계세요. 1580까지 찍어야 이제 정파강, 정수강, 뭐 참명돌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귀속으로 좀 수급을 해놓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3tier에서 3tier 쪽에서 제일 힘든 구간 1585부터 1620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 플러스 골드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골드여가지고 구간이어서 여기를 이제 미리 대비를 하려고 1580을 미리 찍어 놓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나는 이제 1540에서 존버를 하면서 최대한 슈모익발 받아서 나는 이제 80까지 찍는 누골까지도 아낄 거다. 그러면은 이제 1540에서 주차하는 거고, 이게 주차하는 거고, 존버 하시는 거고, 존버해서 슈모익발로 올라갈 거야 하시는 분이랑 이제 1580까지 찍어서 이제 재료 모으는 거, 재료 모아두기 하시는 분도 있고, 이거는 본인이 선택을 하면 됩니다. 점핑권 쓰는 거보다 1540 미리 만드는 게 더 좋을까요? 네, 저는 이제 그렇다고 보는 겁니다. 미리 좀 만들어 두라는 거는 제일 큰 건 일단 파편 때문에 그래요. 파편 때문에 제가 대충 계산해 봤거든요. 이게 정확하진 않을 거예요. 이번 슈모익이랑 그 초각성 로드 이거를 두 개를 합쳐봤거든요. 이거를 합쳤을 때 만약에 이번에 슈모익을 준다고 하면은 이거를 슈모익 플러스 초각성 로드 이거를 합한 거를 줄 것 같거든. 뭐 보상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냥 이제 예상을 해보는 거야. 어쨌든 이제 4tier를 좀 쉽게 찍을 수 있고 엘릭서랑 초월에 좀 이제 쉽게 다가갈 수 있게끔 보상을 넣어줄 것 같아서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보상을 해보고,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완화된 구간을 파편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계산해봤을 때 슈모익 캐릭이 기본적으로 1620까지 한 번에 가려면 적어도 파편이 적어도 200만 개는 들고 있어야지 한 번에 올라갈 수 있겠더라고요. 이거 대충 그냥 잡은 거야. 막 정확한 계산은 아니고 제가 갖고 있던 데이터랑 이번 슈모익에서 지원해주는 파편이랑 초각성 로드에서 지원해주는 파편은 빼고 나서 이제 필요한 게 어느 정도 들어가나 대충 계산해봤을 때 200만 개 정도 있으면은 한 번에 올라가실 수 있어. 골드만 있다면 재료랑. 그래서 파편을 저 정도 모아두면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는 파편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파편을 미리미리 모아두라고 하는 겁니다. 더 파격적으로 만약에 지원을 해준다 구성이, 그럼 200만 개까지도 필요 없겠죠. 뭐 150만 개만 있어도 될 수도 있고, 뭐 100만 개, 100만 개는 좀 오반 것 같고, 적어도 한 여기서 150에서 200은 200만 개는 가지고 있어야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도 1540에서 80 완화 그냥 센 강화 슈모익 적용 안 하고 들어갔던 게 지금 140만 개에서 140, 150만 개 정도였는데 거기서 절반 후려치고 막 한다고 해도 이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많으면 많을수록 일단 좋다는 거야. 왜냐면 이게 이제 컴플리트 보상으로 비늘도 아마 지원을 해줄 거란 말이에요. 에키드나. 그러면은 이 비늘까지 해서 상제를 몇 부위 하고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게이득. 진짜로. 만약에 3tier 쪽 이제 파편을 많이 모아놓고 3tier 제로로 만약에 뭐 창고에 쌓아놓은 게 있고 그러면은 요거까지 하고 가시잖아? 그럼 진짜 개이득이야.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슈모익에 대한 건. 참고하셔가지고 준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